Hey 미스터 Lee, 나의 즐겨찾기. 이미 내 타임라인 속 모든 얘기 외울 만큼 익숙해.
어, 지난번의 색깔과 이제 좀 다르게 오랜만에 좀 굉장히 밝은 곡을 하고 싶었어요. 이제 예, 그래서 또 미스터 리라는 곡이 나오게 됐습니다. <laughs>
딱 좋은 몸매, 운동을 좋아해. 알듯 말듯 묘한 눈매, 그 속이 참 궁금해.
근데 사실 저는 그 박지윤 씨의 또 고등학교 때부터 팬이었어가지고요. 너무 설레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
내게 말해, 너 지금 어딘데? 혹시 거기 옆에 누구 있니? 괜히 딴데 한눈 팔지 말고 그대로 멈춰.
좀 끼를 부리는 그런 여자의 모습이라서 뭐 실제 약간 제 성격이랑은 조금 많이 달라요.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그 말투나 이런 것들이 제가 평소에 쓰지 않는 단어라서 예를 들면 뭐, 뭐 짜릿한 뭐 상상인 걸 그래서
Hey 미스터 Lee, 난 매일 꿈꾸지. 깨어나기 싫을 만큼 짜릿한 상상인걸.
그런 이제 말투를 쓰는 게 이제 디렉을 봐주시는 이제 두 분도 뭔가 평소에 너 그런 말 안 쓰지 막 이렇게 <laughs> 물어보시면서 좀, 좀 놀으라고. <laughs>
내게 말해, 너 지금 어딘데? 혹시 거기 옆에 누구 있니? 괜히 딴데 한눈 팔지 말고 그대로 멈춰.
안타깝게 차이는 역할인데 목소리 자 발라드를 부를 때는 좀 그런 오히려 역할이 맞아요. 이렇게 냉랭하게 이별하는 느낌보다는 남자한테 확실히 좀 버림을 받는 좀 청순 가련형의 목소리를 가져서 제가 그.
딱 한 번만 울겠어. 이별 이유 중에 최고 준비한 너의 뜻하지 않은 배려 속에 안녕.
네, 얘기하고요. 정면 한번 가겠습니다. 프라이머리 웃으면서 김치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포토타임 갖겠습니다.